21살 때부터 외국에 나가서 생활을 시작을 했거든요. 뭐 유럽이랑 미국이랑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어디 마음 두고 정착할 데가 없었는데, 새로 도시 가서 적응하고 뭐 언어도 안 되고 레스토랑 잡 구하기도 힘들고 그렇게 계속 굴르면서 지금까지 살아왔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저는 순댓국이 생각이 났었고, 그래서 가끔씩 한국에 들어오면은 이제 제일 먼저 찾는 음식이 저는 순댓국이거든요.
오늘 주제가 나를 위한 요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본인한테 한마디 해줘봐. 뭐가 됐든.
그동안 요리사 인생으로서 챕터 1을 이제 직장 생활을 마무리하고 챕터 2 이제 본인 레스토랑 준비하면서 더 성장하고 더 좋은 요리사로 크길 바란다.
본인한테도 결국 요구하고 있네. 뭐 칭찬이 아니라 <laughs> 뭘 더 노력하라고요?
좀 약간 쪼는 스타일입니다. 절대적인 실력만으로는 아직 한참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